인아야, 인아, 채인아.
여러분,
와, 여기 꼭 어디 일본 같은데? 여기 어디야?
여기가, 여기는 서울 초밥집인데요.
와, 너무 이쁜데?
네, 근데 우린 여기가 아니에요.
우리가 가는 데는 여기죠? 와, 물에. 여기가 어디냐면요, 검단신도시 맛집 이춘명 숙성회입니다.
맞아요. 저, 가, 저 가봤는데요.
뒤로, 인아, 인아 뒤로 돌아봐. 인아 오늘 여기 저녁 먹으러 가는 거야 우리?
네, 근데 여러분 올라가시면 여기 별이 보입니다.
와, 그러네.
맛집입니다. 구독자가 백 명 넘게 완전 맛있다고 소문났는데 거기 어, 네, 먹어본 적 있어요?
와, 그래요. 그럼 들어가 볼까요? 한번? 들어가 봅시다. 회가 나왔습니다. 연기가 나죠?
연기 보여요?
드라이 아이스가 막 깔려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다 숙성회거든요. 이게 광어, 도미, 연어입니다.
네, 이거 봐봐라.
인아 많이 먹어?
네, 여기 너무.
회로, 회만 먹기 좀 그래서 사이드로 부추전도 한번 시켜봤습니다. 아주 실하죠?
아, 왜 나만 못 찍게 하는 거야?
그리고 이 집 회가 보세요. 두께가 장난 아닙니다.
아빠 나 또 나 또 나 또.
아, 리뷰 서비스 지금 이렇게 새우튀김도 주신대요.
맞아, 수박도 주신대요.
와, 너무 좋다. 진짜 수박도 주신대. 와, 너무 좋다. 인아 맛있게 먹어.
네. 아빠 이제 찍어.